안녕하세요, 찐영입니다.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전국 최대 규모의 백일홍 정원, 산소카페 청송정원입니다. 넓은 주차장과 입장료 모두 무료이고요. 매표소 입구에서 빨간 우산, 노란 우산을 무료로 대여해서 양산 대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제가 방문한 날은 구월 이십사일, 이때 백일홍이 만개한 것 같아요. 아마 일주일 후쯤까지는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눈을 어디 돌려도 이쁜 백일홍 천지예요. 아무렇게나 사진을 찍어도 인물도 꽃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곳곳에 있는 아기자기한 포토존들, 여기서 계속 계속 사진을 찍으면서 다니다 보니까 제가 꽃이라도 된 양 마냥 기분이 좋았답니다. 엄청 커다란 의자가 놓여있는 산소카페 청송정원에는요, 의자 위에 올라가서 사진도 찍을 수가 있어요. 올라갈 때는 씩씩하게 올라가다가 내려올 때 살짝 겁이 났지요. 이 깜찍한 푯말을 들고 산소카페 청송정원에서 사진을 찍고 오면 이쁘게 사진도 현상해 준답니다. 나중에 작게나마 제 사진 공개해 봅니다. 기대는 마시고요. 사실 우리 동네 강변에도 작게나마 백일홍을 심은 곳이 있거든요. 거기서 볼 때도 백일홍 참 예쁘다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대단지 백일홍 정원을 보니까 정말 정말 멋졌답니다. 정원 중간중간에 천국의 계단 포토존들이 곳곳에 있었는데요. 보일 때마다 올라가서 사진을 찍곤 했지요. 조금이라도 위쪽에서 구경하는 백일홍들이 더 예뻐 보이기도 했고요. 영상만 보고 얼마나 넓은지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어요. 사실 저도 전체를 다 돌아보진 않았고요. 절반 정도 둘러본 것 같아요. 산소카페 청송정원은 산책로가 흙길이어서 모래 밟히는 소리도 나름 이쁘게 들린답니다. 이쁜 꽃들 보고 있으면 기분이 참 좋아지죠?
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저 멀리 보이는 전망대가 눈에 들어오네요. 전망대로 가봅니다. 나선형 계단을 빨리 올라가 보면요. 높이 십삼 미터 전망대 위에서 산소카페 청송 정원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. 둘러본 후 저도 못난이 사진 출력하고요. 사과빵도 하나 먹었지요. 꼬맹이들이 참 좋아하던 포토존, 저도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봤네요. 알록달록 의자가 너무 예뻐서 아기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요즘 한창 인기인 맨발 걷기 하기 좋은 곳이고요. 여기 바로 발을 씻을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답니다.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는 산소카페 청송정원, 올해 말까지 무료라고 하니까 이쁜 사진도 많이 찍고 아름다운 추억 남기러 가볼 만한 것 같아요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